설탕 밀가루 없는 건강한 안심 레시피 하나키친. 오늘은 소고기 육전과 곁들임으로 더덕 파채를 만들어 볼게요. 더덕이 없으시면 그냥 파채만으로도 맛있어요. 얇고 노릇하게 갓 부쳐낸 보드라운 육전, 생각만 해도 너무 맛있죠? 저는 손님 초대나 명절 이외에도 집에서 자주 해먹어요. 근사하지만 간단한 요리고 단백질 보충에도 좋아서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 오늘도 밀가루 없이 몸에 좋은 재료로만 만들어 볼게요. 저는 식용유를 쓰지 않아요. 포도씨유, 현미유 등등 마트에서 파는 기름은 염증 유발 물질이고 혈관 건강에 치명적이라 요리는 딱 아보카도유, 올리브유, 라드유 이 세 가지로만 만들어 먹습니다. 라드유는 전 부칠 때 정말 맛있게 만들어지고 산패 염려도 적어 건강하게 조리를 할 수 있어요. 소고기는 기름이 적은 홍두깨살이나 설깃살을 준비해 주세요. 전 정육점에서 최대한 얇게 썰어 달라고 해요. 육전은 얇을수록 맛있어요. 조리 순서 첫 번째, 핏물 빼기. 핏물이 빠져야 간도 잘 배고 냄새도 안 나고 깔끔하게 부쳐져요. 해동지를 추천하지만 오늘은 저도 해동지가 없어서 키친타올로 대신할게요. 두 번째, 파채 양념을 만들어 줄게요. 간장 1큰술, 식초 1큰술, 고춧가루 1작은술, 멸치액젓 1작은술, 알룰로스 가루 2작은술, 통깨 1작은술 이렇게 잘 섞어 놓으세요. 자, 이제 세 번째, 파채 썰기. 파와 더덕은 4cm 길이로 가늘게 채 썰어 줄게요. 파는 아린 맛을 제거하기 위해 냉수에 잠깐 담궈둘게요. 자, 이제 네 번째예요. 육전 양념을 만들어 줄게요. 생강즙 1작은술, 알룰로스 가루 1큰술, 간장 1큰술, 소금 1작은술, 참기름 1작은술, 후추 약간. 다섯 번째, 계란은 풀어서 노른자 하나 더 넣어줄게요. 육전은 노랗게 무쳐야 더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걸 체에 걸러서 부드럽게 만들어줄게요. 여섯 번째, 핏물 뺀 고기에 육전 소스를 발라줍니다. 적당히 간도 배서 곁들임 없이도 이대로도 맛이 좋아요. 일곱 번째, 찹쌀가루 입혀주기.
밀가루 대신 찹쌀가루를 붙여줄 거예요. 밀가루는 염증을 일으키는 글루텐 성분 때문에 하나키친에서는 사용하지 않아요. 그리고 찹쌀가루가 더 맛도 있고 전을 부쳤을 때 조금 더 바삭하다고 해야 할까요? 고루고루 얇게 입혀줘야 계란옷도 잘 익고 부쳐냈을 때 예뻐요. 여덟 번째, 곁들임 완성하기. 파채랑 더덕을 양념에 묻혀주고 저는 묵은지 씻어놓은 것도 있어서 준비해봤어요. 아홉 번째, 계란을 곱게 입혀 라드유로 맛있게 부쳐냅니다. 딱 한 번만 뒤집을게요. 노릇노릇 너무 맛있겠죠? 아, 부치자마자 먹으면 정말 이제 황홀해요. 음식을 제대로 만드는 과정을 배워 익히는 것을 저는 참 중요하게 생각해요. 과정의 소중함을 알면 더 맛이 있고 스스로 납득할 만한 식단으로 내 몸을 채워가게 되더라고요. 익혀서 내 것이 되면 후다닥 만들 수 있는 능력도 생기게 됩니다. 오늘도 평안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우리는 모든 면에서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